안녕하세요, 헤아입니다. 어, 제가 벌써 출산한 지 육 주 정도 지났는데요. 시간이 이렇게 지나고 나니까 내가 언제 그렇게 고통 속에서 출산을 했나 싶을 정도로 기억이 희미해지고 있습니다. 또 그만큼 제 몸이 많이 회복이 됐는데요. 오늘은 제가 출산하고 몸과 마음의 회복에 좀 도움을 받은 친구들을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. 제가 어떤 것들에 도움을 받았는지 바로 보러 가보실까요? 먼저 제 몸의 회복을 도와준 친구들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. 가장 먼저 보여드릴 친구는 바로 이겁니다. 저는 이게 그렇게 중요할 거라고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. 출산 전에는. 그래서 미리 준비도 안 해놓고 출산을 하러 갔는데 조리원 퇴소하기 하루 전날 생각을 해봤어요. 내가 많이 회복이 되긴 했지만 그때에 그렇다고 그때 이거 없이 그냥 앉기에는 좀 아프고 무리스럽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게 좀 집에 가서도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리원 퇴소 하루 전날 했고, 그래서 급하게 쿠팡으로 급하게 주문을 해서 받은 제품입니다. 그래서 이걸 집에 와서 너무너무 잘 썼고, 뭐 밥 먹을 때, 수유할 때 항상 바닥에 깔고 앉았고, 특히 저는 소파에 잘 안 앉아요. <laughs> 바닥에 앉는 걸 더 선호하기 때문에. 다 그렇지 않나요? 바닥에 앉고 소파는 등 기대는 거죠. 그럴 때 바닥에 특히 앉을 때 이거 없으면 절대 못 앉았을 거예요. 너무 딱딱해서 찌릿찌릿하고 아파가지고. 제 경험에 비춰봤을 때 회음부가 좀 아무는데, 그러니까 좀 많이 괜찮아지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한 길게 한 달은 잡아야 되지 않을까? 이런 생각을 해요. 그래서 한 달 동안 이거를 꾸준하게 집에 와서 잘 앉았고, 이거 없었으면 어땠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 자연분만 생각하시는 분들은 미리 구매를 해두세요. 이거 집에 와서 꼭 있어야 돼요. 꼭! 필수템. 두 번째 제 몸의 회복에 도움 준 친구는 바로 이 친구입니다. 집에서 할 수 있는 좌욕기고요. 제가 회음부가 남들보다 많이 짧아서 많이 찢어졌고 사도열상이었어요. 안에 깊숙이까지 또 꼬맸고 많이 아팠거든요. 그래서 병원에 있을 때, 조리원에 있을 때 좌욕을 하루 세 번씩 정말 열심히 했어요. 좌욕을 또 하루 세 번 이상 하는 건 너무 많이 하는 건 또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런데 이제 집에 가서도 좌욕을 좀 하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찾다가 발견하고 제 돈 주고 산 거고, 솔직히 뭐 병원에 있는 것만큼 그건 버튼 한번 누르면 되는 거니까 그렇게 자동 시스템은 아니지만 집에서 하기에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, 생각보다 편안하게 편리하게 사용한 그런 좌욕기입니다. 사용법을 보시면 일단 이렇게 호스가 있고요. 이 호스를 여기다가 이렇게 딱 꽂아줍니다. 그 다음에 이 호스를 좌욕기에 보시면 여기 이렇게 구멍이 있죠. 이 구멍에다가 호스를 꽂아줘요.
네. 이렇게 꽂고 안에 보시면 이렇게 홈이 파여져 있잖아요. 이 홈에다가 이 호스를 띡 꽂아주면 됩니다. 그리고 이 호스를 고정할 수 있는 클립이 같이 오는데, 이렇게 생긴 클립이, 근데 저는 이게 있는지를 모르고 그냥 썼어요. 그래서 이게 고정이 되면은 더 좋겠지만 저는 저걸 안 썼기 때문에 이렇게 막 달랑달랑한 상태로 썼는데 뭐 괜찮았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걸 변기 위에 올리고 뜨거운 물을, 이게 제가 써보니까 물이 금방 식어요. 아무래도. 음, 그래서 물론 막 부글부글 끓는 뜨거운 물까지는 아니어도 화장실에서 나오는 물 중에 제일 따뜻한 물을 저는 받아서 그렇게 써도 그렇게 뜨겁지도 않고 물이 금방 식습니다. 하여튼 그래서 따뜻한 물을 담아서 그 위에 앉는 다음에, 이게 따로 온오프 뭐 버튼이 있는 건 아니고 이게 코드가 있어요. 이 코드를 꽂으면 바로 버블이 생기고, 여기 보시면 이 이렇게 돌릴 수 있는 게 있는데 이게 이제 그 버블의 세기, 강도를 조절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뭐 따로 타이머가 있는 것도 아니에요. 그래서 내가 오 분이면 오 분, 십 분이면 십 분 할 수 있는 만큼, 하고 싶은 만큼, 뭐 너무 오래 해봤자 물이 금방 식기 때문에 한 십 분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. 그렇게 하고 코드를 뽑으시면 이제 멈춥니다. 그리고 다 쓴 다음에 물 버리고 세척해서 보관하시면 되고요. 솔직히 말하면 조금 귀찮기는 해요. <laughs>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회음부가 빨리 낫고 싶었기 때문에 그 귀찮음을 무릅쓰고 하루에 세 번까지는 아니고 한 많이 하면 두 번, 한 번에서 두 번 이렇게 꾸준히 했고, 그래서 좀 회음부가 빨리 회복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의사 선생님도 한 달 정도는 좌욕을 좀 꾸준히 해주면 좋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, 또 의사 선생님 말을 <laughs> 잘 듣기 때문에 집에 와서도 이렇게 했는데 좋았어요. 그러니까 좌욕을 집에서도 하고 싶으신 분들 한번 검색해보세요. 다음으로는 제 피부 회복에 좀 도움받은 친구들을 소개시켜드려볼까 합니다. 제가 원래는 약간 트러블이 나는 지성, 지복합성 피부였어요. 그랬다가 임신하고 너무 건조해지면서 트러블이 안 나고 오히려 막 오일, 막 꾸덕한 크림 막 이런 걸 바르고 막 그랬거든요. 그랬는데 출산을 하니까 다시 여드름이 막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아니 이게 무슨 일인가? 피부 타입이 그렇게 바로 돌아오나? 생각을 해봤는데 바로 피부 타입이 다시 지성으로 바뀐 것 같지는 않고요. 왜냐면 아직도 건조하긴 하거든요. 막 하얗게 올라오기도 해요. 제 개인적인 생각은 출산하고 막 땀도 많이 나고 열이 막 확 오르기도 했고요. 집에 와서 잠을 제대로 못 자고 너무 불규칙적인 생활 패턴으로 살게 되고, 또 이런 바뀐 환경들 때문에 막 스트레스를 받기도 하고, 그 모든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을 해서 트러블이 다시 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 그래서 그 썩난 피부들을 조금 가라앉혀 주는 데 도움 준 친구들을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. 그 친구들 중에 첫 번째는 바로 이겁니다.
사실 이건 무상으로 제품을 제공받았는데 마침 제가 트러블이 나서 고민하던 그때에 타이밍 좋게 받아서 아, 이거 진짜 잘 됐다. 이게 그 트러블 관리에 효과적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대로 한번 써봐야겠다 하고 그동안 사용하던 클렌징 제품들 다 끊고 이것만 이 주 동안 사용을 해봤습니다. 사실 이게 수제비누예요. 저는 수제비누에 대한 편견이 좀 있었어요. 왠지 거품이 잘 안 날 것 같고 세정력이 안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쓰고 나면 되게 피부가 당길 것 같고 그런 편견이 있었거든요. 근데 개인적으로는 그런 편견을 싹 깨준 그런 제품이고요. 이거를 쓸 때 저는 거품망에 넣고 사용을 했어요. 이것만으로도 거품이 충분히 나기는 하는데 저는 좀 더 쫀쫀하고 풍성한 거품을 쓰고 싶어서 거품망에 넣어서 사용을 했고, 제가 before를 찍어놓지 못했는데 그 당시에 이마, 턱 이런 데 좁쌀이 조금 났었고 얼굴에 이런 볼이나 입 주변에 좀 큰 여드름이 났었어요. 그래서 지금 보면 안 보이죠? <laughs> 색조, 색소 침착된 부분들이 좀 있어요. 그때 왕여드름이 났던 친구들인데 이거를 사용하면서 솔직히 이걸 써서 여드름이 다 들어가고 막 피부 미인 반짝반짝 이건 아니고 조금 트러블이 진정되는데 도움을 받았다. 네, 저는 그렇게 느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세안을 하고 나서 바로 크림을 바를 수 있으면 좋겠지만 상황에 따라서 아기가 막 갑자기 막 자지러지게 울거나 하면 아기한테 가봐야 되잖아요. 그래서 바로 로션을 못 바른 경우가 몇 번 있었는데 그럴 때도 왜 비누, 그냥 비누로 얼굴 닦았을 때 느껴지는 그런 당김 뭔지 아시죠? 그런 게 없더라고요. 저는 이걸 쓰고 수제 비누에 대한 생각이 좀 확 바뀌고 또 개인적으로는 트러블의 효과도 봤기 때문에 이거 다 쓰면 종류가 되게 많이 있더라고요. 다른 것도 한번 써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들게 한 비누였습니다. 다음으로 제 썩난 피부를 가라앉혀주는데 도움받은 친구는 바로 이겁니다. 어, 이게 제가 티비를 돌리다가 홈쇼핑에서 파는 걸 보고 아니 저게 뭔데 홈쇼핑에서 팔지 궁금해서 단품으로 구매를 해본 건데요. 이게 뭐, 뭐 로즈마리 추출물 백 퍼센트고 뭐 무슨 효능이 있고 뭐 이런 건 솔직히 잘 모르겠고 그냥 전 이걸 써서 제 피부를 좀 진정시키는데 효과를 봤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걸 어떻게 쓰냐면 저는 이런 워터 타입 에센스는 그냥 이렇게 손에다가 덜어서 안 쓰고 항상 스킨팩으로 써요. 그런 그 스킨 뭐야 그 화장솜에다가 듬뿍, 여기서 포인트는 듬뿍, 절대 화장품을 아끼시면 안 돼요. 듬뿍 묻혀가지고 이렇게 얼굴에다 팩처럼 올려놓거든요. 그러면 일단 첫 느낌은 너무 시원해요. 그 시원한 느낌이 너무 좋고 그거를 떼고 났을 때 이게 시원하니까 일단 열감이 쫙 가라앉는 느낌, 그러면서 좀 이런 썩난 피부들, 이런 트러블이나 이런 것들이 좀 꾸준히 썼을 때 진정되는 느낌을 저는 받았습니다. 그래서 아까 그 비누 얘랑 얘랑 썼을 때 아, 이게 되게 괜찮다 해가지고 저는 앞으로도 제 얼굴 좀 썩나고 하면은 꾸준히 이 친구들을 쓰지 않을까 싶어요. 여기까지는 몸과 피부의 회복에 도움을 준 친구들이었다면 마지막으로 제가 소개시켜드릴 건 이 마음의, 정신의 회복에 도움을 준 친구들입니다. 바로 일기쓰기와 명상하기입니다. 사실은 저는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내가 원해서 출산을 했지만 아기는 너무너무 예쁘지만 아기랑 같이 있다 보면 약간 울컥하는 순간들이 오거든요. 저는 이제 아기랑 저랑 딱 둘이만 있어요. 남편이 퇴근이 너무 늦기 때문에 거의 제가 혼자 육아를 한다고 봐도 무방한데 아기가 너무 예쁘고 소중하고 하지만 화가 나는 순간들이 있더라고요. 난 다 해줬다. 밥도 주고 기저귀도 갈아주고 둥가둥가 해주고 막 다 해줬는데도 애가 빽빽 울어요. 진짜 좀 있으면 숨 넘어갈 것처럼 울고 이러면 너무 힘든 거예요. 나도 사람이니까. 계속 안고 있는 것도 힘들고 달래주는데도 한계가 있고, 아니 이거 왜 이러나 진짜, 아니 너 왜 그러냐 이렇게 되거든요. 정상이라고 봐요 저는. 나도 엄마이기 전에 사람이니까. 근데 애기도 얼마나 힘들겠어요. 이 생활에 적응하느라. 그럴 때 아, 이대로는 안 되겠다. 이대로 계속 가면은 내가 너무 힘들어서 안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이 어떤 내가 느끼는 이런 감정들을 좀 건강하게 표출할 수 있어야겠다 싶어서 일기와 명상을, 원래 저는 그런 걸 하던 사람인데 더 열심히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제가 말하는 일기 쓰기, 뭐 명상하기가 거창한 게 아니고 그냥 내가 지금 느끼는 감정들, 내가 왜 화가 났고 왜 짜증이 나는지 글로 이렇게 좀 쓰다 보면 나중에 봤을 때 아, 이거 별거 아니네 이렇게 생각이 들기도 하고, 아니면 좀 그런 화가 났던 감정들이 좀 풀리기도 하고 좀 리프레시 되기도 하고 좀 그렇게 표출을 하는 게 좀 중요하더라고요. 그리고 명상도 막 거창하게 막 가부좌 틀고 앉아서 막 이런 게 아니라 그냥 편하게 앉아서 혹은 편하게 누워서 아니면 잠들기 전에 잠깐 오 분, 십 분이라도 그냥 내 안에 있는 나와 좀 대화를 한다거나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멍을 때린다거나 그냥 아니면 내가 뭐 하고 싶은 일, 이루고 싶은 비전? 이렇게, 그러니까 이렇게 말해서 거창해 보이는 거지 그냥 사사소소한 것들 있잖아요. 내가 생각했을 때 기분 좋은 것들 뭐 이런 걸 생각한다거나 뭐 좀 고요하게 그런 시간들을 가졌을 때 되게 기분이 전환이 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애기한테 한 짜증을 솔직히 한 두 번 정도 냈는데 일기도 쓰고 좀 명상도 하고 나를 그러니까 한마디로 돌아보면서 좀 마음이 많이 차분해졌어요. 그래서 이제는 애기가 짜증을 그렇게 끊임없이 내도 화가 잘 안 나요. 웃음이 나더라고요. 그래, 너도 얼마나 힘들겠니? <laughs> 네. 그래서 저는 도움을 많이 받아서 여러분도 혹시 그런 것 때문에 심적으로 힘드신 분들이 계시다면 한번 써보세요. 일기. 그냥 진짜 솔직한 내 지금 심정, 내 마음, 그것만으로도 조금 위로가 되고 위안이 되고 기분 전환이 되는데 진짜 도움이 됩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해서 제가 출산하고 육 주 동안 몸과 피부와 제 마음을 회복하는 데 도움 준 친구들을 소개시켜 드렸는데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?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내 몸과 마음이 좀 건강한 상태로 아기를 돌봐야 아기한테도 좋은 영향이 가고 좀 육아를 건강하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기 보면서 힘드시겠지만 먼저 나를 좀 돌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우리 모두 건강한 육아를 하자고요. 그럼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